마사지기로 끝내는 피로 완벽한 집 마사지의 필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별표 별표 웰니스 리셋. 김프로 마사지 매트의 마침표 별표 별표 바쁜 일상 속 고질적인 피로와 뻐근함, 마사지 받을 시간도 비용도 부족하셨나요? 부피 큰 안마의자가 부담스러우셨다면 이제 휴플러스 김프로 전신 마사지 매트 KIMPRO 이십오가 당신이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매트에 눕는 순간 목부터 어깨, 허리, 그리고 다리까지 전신을 아우르는 프리미엄 케어가 시작됩니다. 고가의 안마의자 없이도 공간 제약 없이 언제든 편안하게 전문적인 마사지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정교한 지압볼과 스마트 에어셀 공기압이 뭉친 근육을 딥 티슈 마사지하듯 섬세하게 이완시켜 일상의 피로를 완벽하게 리셋해드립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은 정형외과 물리치료기 같다, 안마의자보다 훨씬 좋고 잠이 솔솔 온다며 극찬 릴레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목, 어깨, 허리, 다리까지 구석구석 시원하게 풀어줘서 매일 힐링 그 자체라고 높은 만족도를 표현하고 계십니다. 휴플러스 김프로 전신 마사지 매트와 함께 온몸의 피로를 날리고 매일 새로운 활력을 되찾아 웰빙 라이프를 업그레이드하세요. 다리 피로 이제 종결. 닥터웰 공기압으로 매일 리프레시를 경험하세요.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다리가 붓고 무거우신가요? 밤마다 저림과 쑤심으로 숙면이 어려우신가요? 이러한 불편함, 닥터웰 에어웨이브 사구 공기압 마사지기 디알 오천백팔십이 완벽하게 케어해드립니다. 네 개의 에어포켓이 발부터 종아리까지 빈틈없이 밀착되어 섬세한 공기압과 지압 방식으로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다리 피로를 완벽하게 해소해드립니다. 이제 매일 집에서 프리미엄 살롱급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께서는 닥터웰 디알 오천백팔십 사용 후 퇴근 후 다리가 너무 편안해져 삶의 질이 달라졌다, 매일 밤 숙면에 큰 도움이 된다고 극찬하며 그 효과를 입증하고 계십니다. 지금 바로 닥터웰 공기압 마사지기 디알 오천백팔십으로 지친 다리의 활력을 선사하고 매일 가벼운 하루를 시작하는 변화를 경험하세요. 지친 다리 이제 닥터웰 슬림미로 매일 새롭게 리프레시하세요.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하체 부종과 무거움, 밤마다 다리 저림과 뭉침으로 숙면을 방해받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지친 다리에 궁극의 활력을 선사할 닥터웰 슬림미 디알 오천삼백 공기압 마사지기를 지금 만나보세요. 프리미엄 사디 공기압이 발부터 다리 전체를 감싸 부기를 시원하게 덜어주고 섬세한 딥 티슈 마사지로 뭉친 근육을 개운하게 풀어드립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에스테틱급 하체 관리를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홈 케어 솔루션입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은 밤마다 붓던 다리가 완벽하게 리프레시 되었어요. 뭉친 종아리가 싹 풀려 숙면까지 케어받는 기분이에요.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다리도 편안함과 활력을 누릴 시간입니다. 매일 새 다리처럼 가볍고 시원한 웰니스 라이프, 닥터웰 슬림미 디알 오천삼백으로 지금 시작하세요.